나는 전쟁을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전쟁이 자랑스럽습니다.
나의 전쟁은 대한민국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아프리카 뜨거운 사막에서 남미 저 깊은 곳까지
나는 늘 사람들의 몸에 최선이 되고자 했습니다.
해마다 수천만의 사람들이 나를 찾았습니다.
나의 전쟁은 사람을 해치는 전쟁이 아닙니다.
나의 전쟁은 사람을 살리는 전쟁입니다.
나는 백신입니다.
나는 대한민국 지씨 플루입니다.
나를 쓰는 사람들의 애정과 나를 만든 사람들의 열정이 백신명가 녹십자를 세웠습니다. 백신명가 백 년을 향한 도전, 지씨 플루가 이어갑니다. Great Challenge, 지씨 녹십자.